여기 빠졌잖아.
투게더 초콜릿 밀크, 초콜릿 만 퍼왔습니다.
여기 빠져가지고 이렇게 있었잖아. 쟤는 여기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.
진짜예요. 진짜 진짜. 볼래요?
<laughs>
일단은 이거 이거
이게 덜렁덜렁 아프니까 안 덜렁덜렁 이렇게
그러니까 어, 어 이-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고 있더라.
음 그거 먹는 방법 가르쳐줄게요. 그냥 이 꼬깔콘 한 개를 일단 여기다가 뿌려줘요.
한 개를
<laughs>
그리고 그 위에다가 뿌려주고
끄고 이제 꺼주고
어, 저런 것도 이제 할 줄 알아?
밀크를 해줘야 돼요.
음,
이제 밀크를 이렇게
이영수한테 지금 많이 배우는가 봐.
미크를
<laughs>
이렇게 밀크를 위에다가 해주면 끝. 얌! 맛있겠지?
코코를 할게 고
아까
뚜껑 안 뜨는.
미크를
음!
엄마!
맛있겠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